조선의 계란찜인 계란선의 초간단 레시피를 알려드려요. 먼저 육수 제조를 위해 끓는 물에 멸치를 충분히 넣어요. 마당쇠 뚱이아범이 이각 정도 강한 불로 끓이고 완성된 멸치 육수를 부엌으로 가지고 와요. 다음으로 뚱이아범에게 달걀 두 개를 주문해요. 뚱이아범이 닭장에서 방금 나온 달걀 두 개를 집어들고 부엌까지 살아서 가지고 와요. 부드러운 식감을 위해 달걀을 곱게 풀어 체에 한번 걸러주고 장국 또는 식힌 육수를 달걀과 일 대일 비율로 섞어요. 국간장으로 간을 맞춘 뒤 사기 그릇이나 놋그릇에 붓고 위에 고명으로 실파, 자, 고기 등을 올려요. 솥에 물을 붓고 중탕으로 약불에서 일각 정도 쪄요. 그때 뚜껑은 천으로 감싸 물방울이 떨어지지 않게 해요. 자, 이제 완성이에요. 오늘 여러 가지로 수고한 뚱이아범에게 기미를 맡겨요.